자, 구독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왕 대표입니다. 자, 오늘 보실 종목은 펩트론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펩트론의 주가 어, 최근 들어서 이십오만 원대에 이 바닥을 찍은 이후에 최근에 삼십만 원까지 돌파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지금 남아있는 여러 가지 호재 내용들 중에서 펩트론의 가장 큰 빅 이슈는 바로 일라이 릴리와의 어, 본 계약이 남아 있습니다. 자, 이 본 계약의 이 성사가 십이월에 어, 최종적으로 진행이 된다, 이렇게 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일라이릴리뿐만 아니라 지금 뭐 비만 치료제죠. 자, 이 비만 치료제와 관련돼서 지속적으로 이 매출액들이 굉장히 잘 팔리고 잘 나오고 있는 현재 시장이 열리고 있습니다. 자, 그뿐만 아니라 펩트론 같은 경우에는 스마트 데포죠. 이 약효과를 오랫동안 지속시켜주는 바로 그러한 펩트론의 기술력인 플랫폼입니다. 자, 이러한 부분들이 지금 뭐 비만 치료제뿐만 아니라 다양한 병에 어, 접목이 되고 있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최근에 이 루프원이라는 성조숙증 치료제까지 국내에서 첫 출하를 진행을 했습니다. 자, 이 어, 성조숙증 치료제인 루프원이 앞으로 이 글로벌 시장에 진출할 수 있는 그러한 시기가 이제 다가오고 있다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이 글로벌 시장에 진출을 하면서부터 더욱더 많은 이 매출액과 영업이익을 더 나타낼 수 있는 기회뿐만 아니라 이 본 계약에 대한 이 이슈까지, 자, 엄청난 계약이죠. 수조 원대의 계약이 이제 펩트론으로 들어올 수 있는 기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러한 내용을 통해서 지금 현재 주가가 삼십만 구천 원에 어, 위치해 있습니다. 금요일장에 어, 조금 밀리긴 했지만 그래도 이 펩트론의 앞으로의 주가 흔들림 없이 튼튼하게 잘 가고 있다. 왜냐하면 금요일장에 어, 주가가 굉장히 많이 하락을 했어요. 뭐 코스닥 지수가 마이너스 이 점 삼 퍼센트 가까이, 코스피 지수가 삼 퍼센트가 넘는 하락세를 보여줬기 때문이죠. 자, 이렇게 큰 폭의 하락세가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보합권에서 마감을 했다라는 거. 자, 요거는 굉장히 강한 주식이다. 지수를 이기는 종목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앞으로 이 펩트론이 어디까지 올라갈지, 그리고 전 고점인 이 삼십오만 구천 원대를 어, 돌파할 수 있는지에 대한 부분들을 오늘 영상을 통해서 자세하게 한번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 전에 먼저 구독과 어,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자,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셔야 실시간으로 시청이 가능하니까 많이들 눌러주시고요. 자, 일 초밖에 안 걸리니까 꼭 눌러주시기를 당부 말씀드립니다.
자, 그러면 이 펩트론의 중요한 사항이 뭐가 있는지를 먼저 살펴보도록 할 텐데, 자, 일단 뭐 펩트론 하면 여러분들 비만 치료제가 먼저 떠오르죠. 바로 일라이릴리와의 비만 치료제입니다. 자, 이 지속형 약물 중에서 일단 먼저 우리나라에서 출하가 된 바로 이 루프원이 지금 굉장히 이슈가 되고 있고요. 이러한 부분들이 앞으로 글로벌 시장으로 진출할 수 있는 기회, 즉 이 기술료를 수령할 수 있는 그 기회들이 점점 다가오고 있다는 얘기예요. 왜냐하면 이 일 개월 지속형이라는 게 핵심 포인트인데 이게 바로 스마트 데포예요. 스마트 데포를 지금 펩트론이 우리나라 공장에서 직접 생산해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게 여러 가지 병원에 어, 접목을 시킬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지금은 일 개월이지만 최대 삼 개월까지도 어, 지속형 약물을 적용을 할 수 있다라는 그런 연구 개발에 대한 부분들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보다는 어, 미래에 훨씬 더 중요한 내용들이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스마트 데포에 대한 기술력, 자, 이런 것들을 이미 특허를 따내고 있는데, 자, 먼저 어, 호주한테 특허를 따냈죠. 자, 이제는 호주뿐만 아니라 전 세계 이십오 개국에 특허를 내고 있습니다. 자, 특허를 내는 이유는 딱 하나예요. 특허를 내는 순간 앞으로는 이 지속형 약물 치료를 사용을 할 때는 로얄티를 내야 됩니다. 자, 이 로얄티가 상당해요, 여러분들. 그래서 특허를 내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보다도 미래 방향성이 훨씬 더 좋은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바라봐도 된다는 거죠. 자, 그래서 뭐 글로벌 시장의 이런 특허 부분들도 좀 여러분들께서 자세히 좀 지켜봤으면 좋겠다라는 말씀 드리고요. 자, 가장 중요한 거 일라이릴리와의 본 계약입니다. 자, 이 본 계약에 있어서 앞으로 이게 언제 나오는지, 그리고 본 계약이 될 건지 안 될 건지, 이런 부분들이 앞으로 주가를 삼십오만 구천 원이 최고가였죠. 여기를 바로 다이렉트로 뚫을 수 있는 목표가가 우리가 얼마예요? 팔십만 원이죠. 팔십만 원까지 충분히 올라가게끔 만드는 게 바로 이 본 계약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십일월 달부터 벌써 준비를 해야 됩니다. 이 펩트론의 기술력이 얼마나 대단한지는 이미 일라이릴리가 이야기하고 있는 거를 증명을 하고 있다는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지금 좀 흔들어대는 그런 주가가 나오더라도 절대 여러분들은 매도해서는 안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자, 지금 현재 이 비만 치료제가 없어요, 없어. 뭐가 일어난다? 품귀 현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만큼 이 비만 치료제에 대한 수요가 넘쳐나고 있다라는 증거죠. 자, 이게 바로 일라이릴리의 이 비만 치료제 약인데, 이게 기존에는 일주일에 한 번씩 뭘 해야 돼요? 주사를 맞았어야 돼요. 근데 바로 이 펩트론의 기술력으로 일주일에 한 번 맞아야 될 거를 일 개월에 한 번만 맞으면 되는, 얼마나 편리해졌습니까?
약효과가 일 개월 동안 지속이 된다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지금 뭐 세계적으로 이슈가 엄청나게 되고 있다. 이렇기 때문에 일라이릴리가 본 계약을 안 할 이유가 전혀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뿐만이 아니죠. 지금 일라이릴리 같은 경우가 이 주사제 대신에 지금 뭐를 개발하고 있느냐? 바로 먹는 약, 경구용 치료제라고 하죠. 이 먹는 비만약까지 임상을 성공을 했어요. 이제 최종적으로 에프디에이만 남았습니다. 에프디에이 승인만 남았고요. 여기에 먹는 약에 뭐가 또 첨부가 된다? 펩트론의 기술력이 함께 또 첨부가 된다는 이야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주사제에도 기술료, 펩트론이 이 먹는 경구용 치료제에도 바로 이 기술료를 받을 수 있다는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이 에프디에이 승인에 대한 부분까지도 기대가 굉장히 많이 되기 때문에 지금보다 펩트론의 가치는 훨씬 더 많이 올라갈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여러 가지 기술력에 대한 부분들이 왜 중요하냐? 지금 펩트론 같은 경우에 다른 기업과는 다릅니다. 왜냐? 이 펩트론의 기술력이 공장에서 바로 생산해서 글로벌로 수출을 할 수 있는 그러한 능력을 갖고 있기 때문이에요. 이런 생산 역량이 화두가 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가장 매출과 영업이익이 잘 나고 이슈가 있는 종목 바로 펩트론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현재 주가를 다시 돌아가서 보시면 지금 현재 삼십만 원 초반 구간에 있어요. 박스권을 형성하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렸죠. 자, 일부러 주가를 이렇게 흘러내리게 한 이유가 뭐냐? 개인들의 물량을 받아내려고 일부러 주가를 이렇게 밀어낸 거예요. 그럼 이 바닥권에서 세력들이 매집을 할 수밖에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여기 바닥권에서 이 박스권에서 매집을 가장 많이 한 뒤에 어떻게 되겠어요? 여기를 돌파한다니까요. 무조건 돌파할 수 있는 그 시기가 온다라는 겁니다. 자, 일단 박스권 돌파한 이후에 한번 차익 실현 매물이 또 나올 거고요. 그 뒤에 재차 상승이 다시 한번 터지게 될 겁니다. 자, 이때는 무조건 매수하셔야 되고 여기 바닥권에서 올라와서 이 단기 고점에서는 뭐 해야 됩니까? 자, 매도하셔서 수익을 보셔야 됩니다. 이렇게 해야 우리 여러분들이 가장 큰 수익, 그리고 펩트론으로 우리가 부자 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잡을 수 있다는 이야기예요. 조만간 자, 이런 부분들이 여기 박스권 안에서 조금 더 흔들어 대다가 급등이 나올 예정인데, 자, 요 구간이 어디인지를 알아야 됩니다. 그죠? 자, 여기에서 세력들이 흔들어 댈 때 당하면 되겠어요? 안 된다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고요. 자, 여러분들 우리 구독자분들께는 제가 현재 펩트론이 갖고 있는 굉장히 중요한 이 정보들이 있어요. 조만간 자, 수조 원대의 이 기술료를 받을 수 있는 그 내용이 있습니다. 현재 이게 보도자료 나오지 않은 이 비공개 내용이라서 제가 따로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예정이고, 특히나 지금 이 매수 가격과 매도 가격 이런 매매 전략이 굉장히 중요한 시기예요. 자, 이 구간에서 삼십만 원 부근만 오면은 항상 세력들이 우리 개인들의 물량을 받아내려고 엄청 흔들어댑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이런 내용들을 공유해 드릴 건데, 자, 우리 구독자분들 중에서 나는 남들보다 좀 더 빠르고 정확한 이런 매매 전략과 정보를 좀, 어, 도움받고 싶다, 그래서 제대로 된 이 수익을 좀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저에게 신청하시면 됩니다. 신청하시는 방법은 굉장히 간단해요. 위에 제 개인 전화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이팔이삼 팔팔사구입니다. 자, 여기로 여러분들께서 펩트론 할 때 펩트 또는 펩트론 이렇게 적어서 저에게 문자로 신청하시면은요, 여러분들께 제가 이 펩트론과 관련된 굉장히 중요한 이 정보, 이거 놓치시면 안 된다 말씀드렸어요. 이 비공개 정보가 주가를 박스권에서 돌파할 수 있게 만드는 엄청난 호재 정보란 이야기예요. 기관들과 세력들은 이미 알고 있지만 우리 개인분들만 모르고 있는 바로 그 내용이라서 여러분들께 제가 지금 영상으로 말씀 못 드리지만 따로 이렇게 보내드린다는 이야기예요. 자, 이런 매매 전략도 실시간으로 여러분들과 함께하기 때문에 주가가 올라가던 아니면 내려오던 절대 놓칠 일이 없다. 왜냐, 바닥권에서 제가 매수가 보내드리고 고점에서는 매도가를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 자, 이런 수익 벌 수 있는 기회, 우리가 주식하는 이유는 뭡니까? 돈을 벌기 위해서 주식을 하죠. 여러분들 노후에 돈 많이 벌어서 주위 분들한테 좀 베풀고 살고 나눔 좀 하면서 여러분들 그렇게 멋있는 삶 사시라고 이렇게 무료로 영상 여러분들께 분석해드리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 위에 제 개인 전화번호로 펩트라고 꼭 두 글자 또는 펩트론이라고 세 글자 작성해서 보내주셔야 제대로 된 수익을 볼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펩트 또는 펩트론 이렇게 작성해서 문자로 신청해 주시면 되니까요. 많이들 신청해 주시고요. 최근에 제가 여러분들께 이렇게 문자 보내주신 분들께 어, 무료 추천 종목 여러분들께 보내드렸죠. 자, 무료 추천 종목의 수익률을 한번 간단하게 보고 갈 텐데, 자, 먼저 지투지 바이오 제가 오만 오천 원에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렸어요. 그 뒤로 십만 칠천 원까지 주가가 올라왔습니다. 자, 이런 종목들 단 며칠 만에 오 일 만에 구십오 퍼센트의 수익을 달성을 했습니다. 이런 종목들 잡아가는 거예요. 어? 다른 종목들 이렇게 상승했다 횡보할 때 이런 종목으로 수익 보는 겁니다. 그래서 분산 투자하셔라 라는 말씀을 드렸고, 최근에 제가 또 한 종목이죠. 바로 이 에이엘비 바이오, 에이비엘 바이오에 대한 부분들을 지난 여러분들 이 십만 원 초반대부터, 그죠? 이 십만 원대부터 지속적으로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우리가 이 종목으로는 엄청난 수익, 자, 이틀 동안 이 연상이 나왔어요. 자, 이런 종목들 잡아야죠. 뭐 하십니까? 좋은 종목들 잡는 겁니다. 상승하는 종목들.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 주가가 이렇게 크게 상승하는데 수익이 안 난 분들은 반드시 이런 종목들 함께 분산 투자해서 잡아가는 걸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자, 펩트론도 조만간 다시 한번 크게 급등이 나올 거예요. 자, 그런 기회 놓치지 마시고요. 제가 이런 실시간으로 여러분들께 매수가와 매도가, 그다음에 이런 정보들을 함께 공유드리고 있으니까요. 절대 놓치지 마시고 위에 제 개인 전화번호로 펩트론 할 때 펩트 딱 두 글자 작성해서 문자로 보내주시고요. 여러분들께서 앞으로도 무료 추천 종목과 함께 수익들 많이 날 수 있는 그런 기회 가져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들께서 구독과 좋아요 아직 안 누르신 분들은 꼭 눌러주시고요. 영상 뒤에 제가 더 좋은 내용들 담아놓을 겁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은 돈 많이 벌 수 있는 기회 가져갈 수 있으니까 꼭 영상 끝까지 잘 시청해주시고 문자 위에 제 개인 전화번호로 펩트 딱 두 개 보내주시면은 앞으로 여러분들께서 정말 큰 돈 벌 수 있는 기회 많이 가져갈 수 있을 겁니다. 영상 끝까지 잘 시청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자, 지금부터는 우리 여러분들의 인생을 바꿔줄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내용들을 시작할 거니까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잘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 현재 보고 계시는 화면은 바로 엔비디아의 씨이오인 젠슨 황입니다. 자, 이 젠슨 황이 이 에이아이 산업, 인공지능과 관련된 이야기를 시작한 시기가 바로 이천 년대 초반입니다. 자, 그런데 중요한 거는 이 젠슨 황이 실질적으로 에이아이 산업을 시작을 했었던 이천이십 년도부터 시작해서 이천이십오 년도까지 단 오 년 만에 엔비디아의 주가가 만 오천 퍼센트나 상승을 했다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어떠한 산업이 이슈가 있는지를 알면은 이런 종목들이 정말 크게 외국인들뿐만 아니라 투자자들까지 함께 매수를 진행을 하면서 주가를 굉장히 많이 끌어올린다라는 거를 이렇게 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최근에는 이 원전과 관련된 이슈들도 굉장히 많이 올라오곤 있지만, 자, 이렇게 크게 올라갈 수 있는 그런 기회들이 또다시 존재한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 미국에서 테슬라 전기차 하면 빼놓을 수 없는 게 바로 일론 머스크죠. 자, 이런 일론 머스크들도 전기차를 본격적으로 판매를 시작한 시기가 이천십구 년도부터 상용화가 시작이 됐습니다. 하지만 이 일론 머스크의 발언은 이천십 년도부터 시작이 됐다라고 보셔도 과언이 아니란 이야기예요. 자, 그 이야기가 나온 뒤에 주가가 오랫동안 횡보를 하면서 이 외국인들과 기관들, 세력들이 엄청나게 매집을 오랫동안 진행을 한 뒤에 주가를 끌어올려서 무려 이만 퍼센트의 수익을 달성을 한 종목이 바로 테슬라입니다. 자, 우리가 이런 종목을 찾아서 매수를 해야 우리가 부자가 될 수 있고 인생을 바꿔줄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오늘 우리 구독자분들만을 위해서 가지고 나온 종목이 있습니다. 자, 우리 여러분들 인생 한번 바꿔서 우리 여러분들이 제대로 된 주식 부자로 거듭날 수 있는 그런 기회입니다. 바로 이 종목인데요. 지금 주가를 바닥권에서 거의 오 년 동안 매집을 진행을 했고 거래량이 최근에 엄청나게 급등이 시작이 됐습니다. 자, 주가는 그렇게 많이 오르지 않았지만 바닥권에서 매집하는 그러한 부분들이 확실하게 나타났기 때문에 본격적인 상승이 나타나서 최소 천오백 퍼센트 이상 상승이 예상되는 그러한 종목입니다. 자, 바로 이 종목은 삼성전자와 엔비디아가 엠앤에이를 하기 위해서 접촉한 바로 그 기업입니다. 지금 에이아이 기술을 포함한 반도체와 함께 신기술로 전 세계의 핵심 산업으로 떠오르고 있는 그러한 기업인데요. 지금 기관과 외국인 투자 기업들에서 엄청나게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는 그러한 종목입니다. 자, 오 년 동안 박스권 구간에서 오랜 기간 동안 인수를 위한 매집이 진행된 바로 그 종목이고요. 현재는 그 돌파 구간의 초입 구간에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현재가 약 천육백 원 정도 되는 종목이고요. 자, 우리의 목표가는 사만 오천 원입니다. 물론 이천 퍼센트가 넘는 상승이 예상되는 종목이지만, 자, 우리는 욕심 부리지 않고 딱 천오백 퍼센트 상승되는 구간에서 수익을 보고 나올 예정입니다. 자, 이렇게 욕심 안 부리고 여러분들 이렇게 수익 천오백 퍼센트만 보실 분들, 우리 여러분들께서는 반드시 이 종목 잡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구독자분들께 부자가 되기 위한 그런 꿈을 가진 분들에게 제가 이 종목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고요. 자, 위에 제 전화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이팔이삼 팔팔사구입니다. 자, 여기 전화번호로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부자, 자, 부자라고 딱 두 글자 작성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도 이 종목으로 여러분들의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그 기회를 얻어갈 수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여러분들 비트코인도 초창기에는 관심이 없어서 자, 십만 원 했습니다. 십만 원. 지금은 얼마입니까? 일억 오천만 원입니다. 자, 이렇게 엄청나게 급등할 수 있는 이러한 종목들이 있다라는 거죠. 매집이 오 년 동안 진행이 됐고 이제 상승 초입 구간에 있는 굉장히 중요한 구간, 거래량이 터졌다라는 게 바로 이제 본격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는 신호입니다. 이번 기회 절대 놓치지 마시고, 자, 위에 제 개인 전화번호 공일공 이팔이삼 팔팔사구로 부자라고 이렇게 딱 두 글자입니다. 두 글자 작성해서 보내주셔서 우리 여러분들이 수익들 대박나서 인생 다시 한번 멋지게 사는 인생 가시기를 기원드리도록 할게요. 자, 단타 좋아하시는 분들 계시죠, 여러분들? 자, 단타 좋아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자, 시초가에 매수하면은 굉장히 많은 수익률을 볼 수 있는 이러한 종목들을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어, 매일 아침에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자, 여기에 문자 보시면은 여러분들이 지금 참여해 계시고 계신데, 제가 여덟 시 삼십 분 전에 이렇게 우리 여러분들께 매수할 수 있는 종목들, 자, 지금 보시는 화면이 일봉이 아니라 분봉입니다. 여러분들 일 분의 차트가 하나씩 이렇게 바가 생기는 거고요. 자, 시초가에 매수하셨던 분들 여기에서 주가 굉장히 많이 올라가죠. 자, 우리의 목표 수익률은 얼마? 십 퍼센트입니다. 자, 항상 십 퍼센트 이하로 이렇게 자율 매매 하실 분들 제가 시초가 굉장히 많이 드리고 있고요. 자, 이러한 종목들 매일 아침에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선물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종목뿐만 아니라 자, 다른 종목 하나 또 볼 거예요. 지금 자, 이 종목도 여러분들 시초가에 매수하셨으면은 엄청나게 급등해서 우리 수익률 굉장히 많이 봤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욕심만 내지 않으시면 최소 하루에 십 퍼센트씩 수익 볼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때 시초가에 무조건 매수해서 목표 수익률을 십 퍼센트 이하로 우리 여러분들이 딱 잡으시고요. 이러한 종목들 매매하실 분들은 제가 우리 여러분들에게 이 문자 메시지를 보내드리고 있는데, 자, 이 방에 들어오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자, 위에 보이시면 여러분들 시초가 무료 매매 단타 종목 참여하실 분들 있죠? 문자로 참여라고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위에 전화번호가 공일공 이삼일팔 구사일삼. 자, 여기 전화번호로 참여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문자 메시지 방에다가 초대를 해드릴 겁니다. 자, 참여라고 보내주시면, 자, 이러한 종목처럼 이 분봉에서 보시면 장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주가 급등하는 거 보이시죠, 여러분들? 자, 이 종목뿐만 아닙니다. 다른 종목도 한번 보시면요. 자, 시초가에 매수하자마자 바로 급등, 엄청난 급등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급등 나와서 그 위에서 계속 횡보를 했죠. 자, 이렇게 분봉을 보시면 세력들이 어떻게 들어와 있는지 정확히 제가 며칠 동안 여러 가지 보조 지표를 여러분들에게 분석한 후에 추천을 드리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냥저냥 이런 종목들 막 보내드리는 거 아니고요. 제가 굉장히 여러 가지 차트를 분석 후에 세력들이 매집하고 있는 이러한 종목들, 그리고 이슈가 있는 종목들을 제가 추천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시초가에 무조건 매수하라고 제가 오전 여덟 시 삼십 분 전에, 왜냐하면 장이 아홉 시에 시작하니까 우리 여러분들이 매수하기 굉장히 편하실 겁니다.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 이 단타 종목들로 매매하실 분들, 참여하실 분들만 참여하세요. 중장기 종목 하실 분들은 요 단타방에 들어오시면 안 됩니다. 자, 단타 좋아하시는 분들, 하루에 십 퍼센트 정도 수익을 딱 보실 분들은 참여라고 위에 전화번호 공일공 이삼일팔 구사일삼으로 보내주시고요. 우리 여러분들 수익들 많이 볼 수 있는 종목들 굉장히 많이 있으니까, 자, 단타성만 좋아하실 분들 지금 참여라고 문자 꼭 보내주셔야 우리 여러분들이 참여가 가능하니까 이렇게 참여라고 위에 전화번호로 문자 전송해 주셔라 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